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엘리자베스. 자, 보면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이 캐릭터도 <laughs> 상당히 어 생각 외로 생각 외로 어, 어 정말 좋았던 <laughs> 네, 캐릭터였습니다. 상당히 딜도 세고, 자, 치명타 발생률이 이 점 사, 공격력, 타격형, 잠풍력, 최대 체력이 팔 점 사 배, 그 다음에 축제 무희, 암흑 면역이에요. 암흑 면역. 그래서 어, 이 캐릭터가 근데 암흑 캐릭터라 보면 지금 이제 멜리오다스 암흑, 그리고 델론즈, 어, 두 명의 캐릭터를 견제를 할 수 있어요. 두 명의 캐릭터, 사이키도 그렇고. 근데 어, 그렇다고 이제 또 델론즈를 또 쓰시는 분들만 또 요즘에 또 쓰기 때문에 워낙 좋은 캐릭터도 많이 나와서 델론즈도 또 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큰 타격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 그렇게 엄청난 너무 죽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만약 델론즈를 쓰고 있으면 이 캐릭터를 그냥 밴하는 게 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뭐 다른 캐릭터 먼저 나가는 게 좀 더 좋을 거고, 일단 암흑 면이 좀 크기 때문에 델론즈가 암흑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 이 캐릭터 좀, 어, 만나면 크게 위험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육십오 퍼센트만큼 신성 피해를 또 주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호크와 함께 어깨, 등심, 둠버. <laughs> 좀, 어, 좀 어지럽네. 자, 자, 적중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잠풍력 액티브 스킬 쿨 타임 초기화됩니다. 자, 잠풍력 스킬도 얘가 거의 태반으로 많더라고요. 그 다음 쿨초, 쿨초가 이십 초 되고 쿨 타임이. 자, 한번 스킬들을 볼게요. 어깨, 등심, 둠버. <laughs> 네. 어깨, 등심, 둠버. 상시 삼 초 동안 슈퍼아머. 그 다음에 피비 전용으로 대상의 이론 효과를 또 해제를 시켜요. 아, 이론 효과 해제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이, 이제 이 능력이 상당히 좋거든요. 이론 효과 해제가. 자, 상대방을 액티브 스킬 효과를 못 쓰게 하니까 이런 효과들을. 자, 그리고 이번 스킬은 칠 초 동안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적중 시에 팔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이 가크입니다. 가크는 거의 다 붙어져 있어. <laughs> 자, 가크가 일단 붙어져 있고, 자, 공증도 붙으면서, 그리고 삼 번 스킬 보게 되면 삼 번 스킬이 은근 여기서 스킬 봤을 때는 좀 애매했는데 이게 설치기로 남더라고요. 잔향이 남아, 빵구가. 빵구가 남아가지고 상대방이 airborne이 있을 때 이걸로 당당당당당당당 들어가더라고요. 다단히트로 데미지가. 그래서 아, 이거 어지럽더라고요. 맹독 피해까지 또 주게 되니까 중독이랑 상대방 파워게이지 또 팔십 퍼센트 감소해요. 팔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잘못 한 대 맞아버리면 필살기도 나도 쓰기 못하고 그대로 돼지한테 어, 어, 굴욕을 맛볼 수가 있다. 초잔반 브레스. 자, 상당히 좋은 스킬로 보였어요. 자, 그 다음에 코어는 따로 없었고, 자, 일 번 스킬을 한번 볼게요.
자, 돼지 머리 흔드는 거 어지럽네. 이렇게 일 번 스킬은 어, 연타로 상대방을 이제 엘리자베스 옆을 돌면서 때리는데, 어, 판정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근데 하이퍼 해제 이런 이제 있는 뭐 슈어 해제 이런 캐릭터들은 어, 손쉽게 그래도 잡아서 들어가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자, 일 번 스킬도 받고 이 번 스킬 볼게요. 슈퍼로즈 일루전. 자, 다나 그냥 다다닥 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 판정이 괜찮더라고요. 친선 대전에서 보니까. <laughs> 어, 띄우기도 하고, 이때 띄웠을 때 이제 삼 번 스킬 초전반 블레스를 쓰니까 아주 진국이었습니다. 저게 계속 맞게 되더라고요. 어, 상대 파괴 감소도 크고, 야, 이게 생각 외로 괜찮은 캐릭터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어, 이제 속성 리첼, 어, 팀 릴 챌린지 뭐 중독 피해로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피브이피에서도 사용할 뭐 수 있고, 어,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캐릭터 자체가 <laughs> 좀 귀여운, 귀엽고, 그래서 돼지가 또 재밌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 캐릭터도. 어, 그래서 피브이피랑 피비이랑 유용하게 좀 재밌게 쓰일 것 같다라는 생각? 네, 생각 외로 좋았습니다. 자, 삼 번 이제 삼 피사이 보도록 할게요. 삼 피사이 거의 전체 판정으로 맞던데, 어, 얘가 딜도 세 보이고, 어, 엘리자베스는 거의 버스, 아까 버스충이라 했죠. 버스충. 모든 게 돼지를 다 한다. 그래서 어, 호크랑 엘리자베스를 붙여야 되지 않나. <laughs> 자, 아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저도 약간 동의갑니다. 돼지가 다 하네요. 킹이 상당히 좀 매력적이에요. 이 차에서 유력하게 어, 정말 꼭 필요한 캐릭터라고 또 볼 수 있어요. 자, 이 캐릭터 보면, 자, 리더 스킬이 너무 좋아요. 어, 리더 스킬이 항속성 파이터 고, 또 공격 사십오 퍼센트 증가, 파워 게이지 획득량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돼요. 네. 어, 이런 뭐 일곱 개의 대죄의 그런, 어, 한정적인 게 아니라 모든 이제 속성, 항속성 캐릭터들의 공격을 증가시켜주고 파괴를 증가시켜주는, 어, 상당히, 어, 괜찮은 리더 스킬이죠. 자, 장풍력 스킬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관통력과 공격력 천오백, 아, 천, 천오십, 기절 지속 시간이 또 감소가 붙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이제 그 야시로 기절호카 끼게 되면 상대 기절이 잘 안, 어, 빨리 풀리겠죠? 네, 그리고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 요즘에 워낙 또 기절 메타니까 또 붙여놨네. <laughs> 어, 기절 지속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파워 게이지 획득량 이십 퍼센트, 방어력이 천오백이십. 자, 나태해제. <laughs> 자, 우리 가파니가 어, 석화가 면역. 그래서 가파니를 쓰시려면 이 캐릭터 무조건 밴해야 된다. 음, 석화 면역 때문에 상당히, 어, 상당히가 어려울 거예요. 네, 파워 게이지 수급으로도 뭐 빠르게 할 수 있겠지만, 어, 좀 힘들 것 같죠. 아무래도 많이. 자, 그리고 피브이피 전용으로 상대 이제 피격 시 공격 전은 사 초 동안 타격형 액티브 스킬이 사용 불가.
와, 이거 좋죠? 네. 상대방 스킬을 사용 불가. 이게 상당히 짜증나거든. 한 판에 두 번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쿨 타임 이 초기 때문에. 자, 제 신성 대상 공격 적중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의 잔여 신성 데미지를 이 점 이 배 추가하고 신성을 제거 및 파워의 획득량 십 퍼센트 즉시 감소. 자, 신성 폭발들이 이 캐릭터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신성 폭파인데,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도 일단 안 써봤지만 이 한번 이 캐릭터를 길드레이드에서, 어, 루나틱에 한번 써볼게요. 일단 신성 폭파가 들어가면, 어, 오십 퍼센트 확률이지만 좀 아쉬울 수가 있는데, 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 그래서 아테나가 만약 내가 없다, 이 캐릭터 뽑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신성 원탑이, 어, 스시 아테나거든요. 그래서 이 캐릭터로, 어, 대처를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상대 파괴도 감소시키고 신성 피해를, 어, 폭발시키는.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이제 팀 릴레이 챌린지에서 신성 던전이 나오면 이 캐릭터는 아마 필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신성 폭발을 또 넣어야 되는 이런 그게 있으면. 자, 그래서, 어, 미래를 보기에도 정말 좋은 캐릭터고요. 자, 일 번 스킬 제일 형태 창을 투척하더라고요. 창 투척 속도가 거의 스시 아테나? 어, 사이코볼 정도 날아가는 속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데미지를 육백팔십칠 퍼센트 데미지 주고 상시 칠 초 동안 방어력이 사십오 퍼센트만큼 공격력이 증가. 와, 아테나 세트 끼게 되면 와, 이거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적중 시에는 대상의 칠 초 동안 일 초마다 공격력 삼십 퍼센트만큼 신성 피해를 주게 됩니다. 투살 속도가 확실히 빨랐고, 자, 그리고 삼 형태. 자, 이 번 스킬을 보게 되면 적에게 공격력 육백오십삼 퍼센트 데미지 입히고 적중 시에 가드 포함 이 초 동안 적을 석화를 만들어요. 저는 약간 이번, 이게 이 번 스킬이 조금, 아, 아이린 약간 그 번개 떨어진 게 살짝 약간은 그렇게 엄청나게 후하진 않거든요. 판정이 완전 좋진 않은데, 근데 얘는 판정이 좋더라고요. 이번 스킬이. 어, 확실히 명중률이 높아. 거의 오로치 하랑강, 하랑강급은 아니지만 그거로 비빌만 하단, 하다 정도? 하는 정도? 이번 스킬이. 제삼 형태 석화를 또 만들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심지어 쿨 타임 초기화예요. 네. 어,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쿨 타임 십오, 십팔 초로 붙여놨네? 어, 폐기각처럼 쿨 타임 뭐 없어지게 해주지. <laughs> 그런 거 잘하잖아. 그래서, 어, 얘는 그래도, 어, 미, 어, 미쳐 날뛰지는 그렇게 않을 것 같아. 폐기각처럼, 어, 폐기각 또 삼십 퍼센트 확률로 또 쿨초거든요. 저걸 석화시키고. <laughs> 그래서 얘는 그래도 다행히 쿨 타임 십팔 초가 붙었다. 그래서 만약 쿨초가 되면 이것도 석화를 두 번이나 걸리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삼 번 스킬 제이 형태. 자, 적에게 공격력 칠백칠십오 퍼센트, 데미지 수치가 꽤 높죠. 이상한 곰돌이가 나와서 때리던데, 자, 적에게 이제 그리고 삼 초 동안 하이퍼 아머, 그리고 이제 대, 대상에 칠 초 동안 일 초마다 삼십오 퍼센트만큼 또 신성 피해를 줘요. 그래서 신성 피해가 두 개나 있습니다. 자, 일 번이랑 삼 번. 네, 일 번, 삼 번 있고, 코어 피해는 따로 없고요. 자, 스킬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스킬 상당히 그래도 빠르죠. 아테나 거의 쌀코볼이랑 비슷한 투사체 속도일 것 같아요. 상당히 빠르게 이제 투척을 하고, 일 번 스킬의 석화. 자, 그리고 또 킹이 또 이제 시청자분이 또 이게 원작 고정을 정말 또 엄청 잘했다 하시더라고요. 삼 번 스킬 곰돌이가 나와서 이렇게 때리는데, 어, <laughs> 아, 이 곰돌이 어지럽네. 들어가는 것도 약간 어지럽다. 어, <laughs> 빙글빙글. 어, 제이의 카츠라, 좀 어지러운 카츠라가 되지 않을까. 어, 카츠라는 오리가 튀어나오는데, 어, 삼 번 스킬이 곰돌이가 튀어나오네, 얘는. 야, 이거 코어필이 좋아 보여요. 와, 시원해. 시원해. 삼 필에 약간 하이호한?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어. 자, 삼 필 플라워. 이게 데미지가 이제 친선에서는 좀 안 났는데 아마 데미지 카드 그 스킬을 up 안 한 것 같아요. 얘도 일단 약간 그 프리티 맥시마처럼 판정이 될 것 같은데 각성기로 피할 수 있을지는 저는 이거 본섭에 넘어와서 그때 뽑아보고 한번 그 판정을 알아볼게요. 일단 이걸로는 제가 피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약간 프브 정도 될 것 같거든요. 프브에서 좀 더 좋은 정도? 네, 이렇게 나오고, 어, 그래도 상당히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연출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도. 자, 이렇게 해서 킹을 봤는데, 일단 킹은 상당히 피브이, 피브이피에서 상당히 둘 다 좋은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서 정말 필수 캐릭터인 것 같아요. 킹. 무조건 뽑아야 되는 캐릭터고, 이 차에서 이 캐릭터를 또 안 뽑으면 또 왠지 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얘는. 네. 어, 그래서 이 캐릭터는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칠 대제 콜라보 캐릭터 중에서 제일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일단 뭐 제가 안 써봐서 이런 말을 좀 하기도 그렇지만 제일 별로인, 내가 봤을 때는 좀, 좀 많이 좀 이상해요, 캐릭터들이. 캐릭터가 일단 망치가 없는 것도 좀 애매하고 그냥 주먹으로 싸우더라고. 저 일러스트에는 망치가 들고 있는데 뭐 망치 없고, 그 다음에 좀 모델링 좀 이상하고, 그리고 어, 스킬들도 좀 이상해요.
스킬도 이상하고. 자, 코어, 코어를 한번 보면, 자, 잔풍형 스킬 피해량 십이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최대 체력 육천삼백, 그 다음에 방어력 파워 게이지 십오 퍼센트, 타격형 스킬 피해량 팔 퍼센트, 그 다음에 공격력 팔백사십 증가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투의 제라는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피격 시 삼 초 동안 피격 데미지 칠십 퍼센트 감소가 되게 되고, 이거는 좋아. 이건 조-, 좋은데, 자, 최대 체력이 사십구 퍼센트 이하면 또 피격 데미지 삼 초 동안 데미지 면역이에요. 어, 이것도 괜찮아. 상당히 나쁘진 않은데. 아, 더 있네. 자, 기절. 기절 상태의 적을 공격하면 대상에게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줍니다. 자, 그래서 기절 대상으로도 큰 피해를 주긴 하는데, 어, 자, 스킬을 한번 볼게요. <laughs> 자, 피격진 사, 어, 사용 가능하고, 이번 스킬은 거의 엘리자베스, 어, 우리 약간 카츠라의 그 이번 스킬의 하이 버전 느낌? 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칠 초 동안 방어력 삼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고, 이제 적중 후에는 이 초 동안 적을 기절을 만들어요. 적기절. 예, 적을 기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삼 번 스킬은 이게 좀, 좀 많이 판정이 애매하지 않나. 이거는 좀 약간, 어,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캐릭터는. 네. 그래서, 어, 삼 번 스킬 사용 시 방어력의 사십오 퍼센트만큼 공격이 증가하게 되고, 사용 시 삼 초 동안 구르기 불가를 넣습니다. 네, 잔풍기 이뤄져 있고, 코어 피해는 뭐 딱히 없고요. 자, 스킬을 한번 볼게요. 네, 망치가 없잖아. 그리고 이 캐릭터가 거인이라면서요. 그리고 어, 거인의 변, 약간 거인 형태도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일 번 스킬 여러 개 때리는데, 어, 좀 애매하더라고요. 네, 실제로 내가 일단 사용을 해봐, 해봐야 알지만, 근데 좀 많이 좀 애매했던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삼 번 스킬 좀 많이 애매해요. 이게 일 수로 들어가서 삼 수 놓고 뭐 이 수 놓고 하면 되는데, 근데 삼 수가 판정이 좀 많이 애매했어요. <laughs> 그냥 코비를 세게 그냥 내려 찍는다 이런 느낌이고, 어, 판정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음. 자, 이제 삼 필을 한번 볼게요. 삼 필. 삼 필이 좀 많이 아쉬워요. 그냥 이게 그냥 끝이어가지고, 어, 이거는, 어, 좀 아쉽다. 그 원작 보니까 이 그거 들이, 들어 올리던데? 대지를? 대지를 들어 올려서 내려 찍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런 걸 반영 없이 그런 걸 넣어서 또 많이 좀 안타깝다 해야 되나? 캐릭터가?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냥. 네.